미국은 셧다운으로 인해 주요 경제 지표 발표가 지연되거나 누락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시월 물가, 고용 지표는 영구적으로 발표되지 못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원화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으며, 김해시에서는 에너지 경제 포럼을 개최하여 지역 에너지 정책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새만금 철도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는 주요 경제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시월 산업 생산, FOMC 의사록 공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국내에서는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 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또한 미국의 십일월 제조업 PMI와 서비스업 PMI도 발표될 예정이므로 투자자들은 해당 지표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 FOMC 의사록 공개를 통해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을 가늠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AI 거품 논란을 잠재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국내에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논의와 자사주 소각 의무화 논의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 또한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AI, 반도체 등 장기 성장성이 높은 분야에 투자하는 것이 유망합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금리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하며, 대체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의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벤처, 중소기업 투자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현재 가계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대에 진입했기 때문에 대출 규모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